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무댄코인인데요 우선 지금 무댄코인 보시게 되면 상승 이후에 지금 다시 한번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고점에 좀 진입을 하셨던 분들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댄코인 지금 상승 이후에 하락이 좀 크게 나오다 보니까 이 고점에 물려계신 분들 연락을 많이 주고 계신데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무된 코인 추가적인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좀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VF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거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봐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따라서 펌핑이 나온다라는 건데, 무댄 코인 같은 경우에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세력들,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실제로 세력들이 존재하고, 매번 뉴스를 보셔도 이제 세력에 당했다. 이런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뭐가 됐든 항상 이 세력에 따라서 펌핑이 나온다라는 건데 차라리 세력 정보를 빠르게 파악해서 이 세력을 따라 수익을 보자라는 겁니다. 빗썸에서도 그냥 세력을 인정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이제 좀 같은 가격대에 투자를 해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좀 다르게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리면서 세력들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지금 무냉 코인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 대금 한 118억으로 좀 크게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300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정보들 좀 빠르게 확인을 해 봤는데 같은 자리에서 최소 10배 이상 수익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 정보 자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792-8020 무댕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제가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이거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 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게 됐을 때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VIP 세력 정보 제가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자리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세력들 목표가 제가 한 분씩 공유해 드릴 텐데 이걸 돈 받고 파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더 이상 피해를 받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코인 세력 시나리오 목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일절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신청 방법 01072928020 문자로 무댕딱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